이. 네 형제를 용서하라. 우리는 누구나 깊은 죄의식에서 해방되어 순결을 얻기를 원한다. 하지만 세상의 법칙에 따르면 내가 무언가를 가지면 상대방은 그것을 잃는다. 따라서 내가 순결을 가지려면 상대방은 순결을 잃고 죄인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이렇게 순결을 놓고 형제와 전쟁을 벌인다. 형제를 죄인으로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의 죄의식을 그에게 투사하는 것이다. 그리고 죄의식을 투사하기 가장 좋은 형제들은 부모나 자식, 남편이나 아내 등 가까운 이들이다. 생각만 해도 마음이 불편해지는 자가 있는가? 아무리 정죄해도 속이 시원치 않고 세상 모두가 구원되어도 그만은 구제불능일 것 같은 자가 있는가? 나의 일부가 아니라고 외면하고 싶은 자가 있는가? 수업은 우리에게 바로 그 형제를 용서하라고 말한다. 그가 바로 하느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 선택하여 보내주신 자다. 그가 바로 내 안에 꽁꽁 숨겨놓은 죄의식을 드러내 보여주어 치유될 기회를 제공해주는 구원자다. 내가 그를 용서하기로 선택할 때 비로소 내 안에서 치유가 시작된다. 실제로 나는 오로지 나 자신만을 용서할 수 있다. 용서는 모든 환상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따라서 부분적으로만 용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한 형제를 온전히 용서하는 것은 모든 마음에게 구원을 안겨주기에 충분하다.
너는 형제를 용서할 용의가 얼마나 있는가? 너는 끝없는 다툼과 불행과 고통 대신에 평화를 얼마나 열망하는가? 용서는 정녕 너의 평화다. 구원을 얻을 수단에 대해서도 구원에 도달할 방법에 대해서도 관심을 두지 말라. 그러나 너에게 형제를 죄 없다고 보려는 소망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깊은 관심을 기울여라. 네 형제의 모든 겉모습을 용서하라. 그것은 단지 내 안의 죄 많음에 대해 너 자신에게 가르친 오랜 레슨일 뿐이다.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형제의 부름을 들어라. 형제가 자신과 너의 정체에 대해 지닌 모든 두려운 이미지에서 해방시켜 달라는 부름을 들어라. 너는 형제를 그의 죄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너 자신의 죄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다. 그의 죄가 어떤 형식을 취하는 듯이 보이든 그것은 단지 네가 그 죄를 너 자신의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따라서 정당한 공격을 받아 마땅하다고 믿고 있다는 사실을 덮어 감출 뿐이다. 너의 죄 없는 형제를 부드럽게 꿈꿔라. 형제가 실수했다는 꿈에 머무르는 대신에 그의 친절함을 꿈꿔라. 그가 준 상처를 헤아리는 대신에 그의 사려 깊음을 꿈꾸기로 선택하라. 그의 환상을 용서하고 그가 준 모든 도움에 감사하라. 그가 너의 꿈속에서 완벽하지 않다는 이유로 그가 준 수많은 선물을 무시하지 말라.
네 형제 안에 너의 구원이 그의 자유와 결합되어 잠들어 있다. 그러한 형제는 얼마나 거룩한지 생각해보라. 내가 아무리 그가 정죄받기를 바라더라도 하느님이 그의 내면에 계신다. 너희는 서로를 형제로서 사랑하고 있음을 배운다는 단 하나의 목적만 가지고 왔다. 형제들을 저버리지 말라. 그러면 너 자신을 저버리는 것이다. 그들은 너의 일부이며 너는 그들의 일부임을 그들이 알 수 있도록 그들을 사랑으로 바라보라. 네 형제를 용서하라. 그러면 너는 형제는 물론 아버지와도 분리될 수 없다. 하느님 안에서 너희 형제가 살고 너도 그와 함께 산다. 여기 땅 위에서 내가 맡은 기능은 오로지 그를 용서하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너는 그를 다시 너의 정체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는 하느님이 창조하신 그대로이며 너는 그의 정체이다. 이제 그의 죄를 용서하라. 그러면 내가 그와 하나임을 알게 될 것이다.